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3장 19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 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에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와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와 계획. 19절과 20절은 하나님의 창조 섭리가 지혜와 명철과 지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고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래서 하늘과 땅을 지혜와 명철로 만드신 것임을 밝히고, 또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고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시고, 여기서 이제 깊은 바다라고 번역한 테홈, 이거는 이제 깊음입니다. 깊음을 갈라지게 하셨고, 그래서 이제 나눈 것을 말하죠. 그래서 육지와 바다로 나누고 한 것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공중에서, 공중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샤하크이고 구름입니다. 그러니까 구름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근데 지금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그대로 직역하면 20절에 그의 지식으로 깊음들이 갈라졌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르신 것이 아니라 깊음들로 하여금 갈라지게 했다. 이렇게 깊음들이 갈라졌고, 그리고 구름들이 이슬을 떨어뜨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식에 의해서 깊음들이 갈라졌고 또 지식에 의해서 구름들이 이슬을 떨어뜨리게 되었다. 이제 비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19절과 20절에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지혜와 명철과 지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누군가가 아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는 뭘 갖고 싶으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우리가 우리의 대답이 여기서 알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저는요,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과 지식을 갖고 싶어요. 그러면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다 가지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식과 명철과 지혜, 이 세 가지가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실제적인 자산이다, 능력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21절에 내 아들아, 내 아들아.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은 여기서 이제 생략되어, 여기에서 내 아들아, 너에게 무엇을 주랴, 이렇게 질문을 하고 싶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 잠언에서 솔로몬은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러니까 21절의 내용이 사실은 19절과 20절에서 밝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과 지식을 가지라는 의미이겠죠. 근데 지금 21절에 번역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심각할 정도로 잘못되어 있는데, 왜냐하면 여기 지금 동사가 21절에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지키다, 근신을 지키고 지키다라고 하는 동사가 있고, 그 다음 이것들이 내 눈앞에서 떠나다, 떠나다라고 하는 동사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떠나다라고 하는 이 동사가 사실은 지금 우리말 성경에는 문장의 끝에 와 있습니다만은 문장의 앞에 있고, 이 떠나다라고 하는 동사의 주어는 3인칭 남성 복수예요. 3인칭 남성 복수고, 그 다음에 지키다라고 하는 이 지키다라고 하는 동사의 주어는 2인칭 남성 단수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동사가 주어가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말 성경에서는 그냥 이것을 지키고 이것을 떠나지 말, 네 눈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그래서 주어를 그냥 너 2인칭 명령으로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대로 직역하면 내 아들아, 그것들이 너의 눈으로부터 떠나지 않을 것이다.
너는 완전한 지혜와 근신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건 앞에서도 나왔던 메짐마, 계획입니다. 계획. 이게 그래서 계획으로 번역을 하면 너는 완전한 지혜와 계획을 지켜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그것들이 너희 눈으로부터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 그것들은 바로 앞에 20절에 나오는 명사를 받는 대명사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그것들로 받을 수 있는 20절에 나오는 대명사는, 명사는 구름입니다. 구름. 그래서 지금 21절 상반절에서 내 아들아 그것들이 너의 눈으로부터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름이 사라지지 않을 거다 이 말이에요. 구름이 있을 것이다. 이때 구름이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한 창조 세계를 가리킵니다. 그게 떠나지 않을 거다, 있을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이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와 계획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걸 지켜라. 그러니까 지금 21절에 있는 내용은 바로 19절과 20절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섭리하시는 그것이 바로 이 지혜와 명철과 지식이라고 말씀을 하고 21절에서는 그러니까 너도 그것을 가지라는 말이에요. 그것을 네가 지켜야 한다. 네가 그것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있어야 이 세상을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이 하신 것처럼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암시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완전한 지혜라고 번역된 이 투시아, 이게 이제 앞에서도 나왔던 겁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지혜를 의미하는 것이고, 또 이거를 이제 참지식, 헬라어로 번역할 때 에피그노시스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지식, 그 하나님의 지혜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지금 19절과 20절에 있는 지혜와 명철과 지식을 21절에서는 바로 완전한 지혜와 계획으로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22절에서 이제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왜요? 21절 끝에가 완전한 지혜와 계획을 지켜라 라고 하는 명령문이기 때문에 접속사가 이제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들이 이때 그것은 뭐겠습니까? 완전한 지혜와 계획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것이가 아니라 그것들이죠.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말하는 거니까 그것들이 내 영혼 그랬는데 이 영혼 네페시 목숨, 그러니까 너입니다. 너에게, 너를 위한 또는 너에게 생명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장식 밑줄 치시고, 장식이 아니고 이건 헨이거든요. 헨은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헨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 목숨의 생명이 되고 내 목에 은혜가 될 것이다. 그러면 보통 내 목숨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 전체를 나타내기도 한단 말이에요. 이 네페시라고 하는 말이. 그래서 우리말로 번역이 영혼이라고 많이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게 사람 자체, 나 자신을 의미하기도 해요. 1차적인 의미는 목숨이지만 너에게 생명이 되며, 그러니까 이 완전한 지혜와 하나님의 이 계획이라고 하는 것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렇게 섭리하시는 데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이 만약에 그것을 내가 지킨다면 그것이 나에게도 동일한 효과와 능력을 나타낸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나에게 생명이 될 것이고, 이때 생명은 사실은 헬라어로 하면 조에가 되겠죠. 그러니까 창조의 능력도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과 지식으로 되었으니 새 창조도 하나님의 그것으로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목적이 바로 새 창조를 위한, 구원을 위한, 부활을 위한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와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기 때문에 성경을 주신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목의 은혜가 되리니, 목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목도 우리의 목숨과 관계되어 있잖아요. 이 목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우리가 숨을 쉬고 음식을 먹고 넘어가는 통로입니다. 그러니까 목숨이 붙어 있다, 그러니까 목에 숨이 붙어 있다 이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서 숨 쉬고 먹고 마시는 것, 이게 지금 내 목에 은혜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와 이제 계획, 이제 계획이라고 번역한 이 메진마, 이게 이제 헬라어로는 불레라고 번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신약의 용어로는 뜻이라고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와 뜻, 이것이 창조와 새 창조의 하나님의 능력일 뿐만 아니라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23절에 우리말 성경에 생략되어 있는 것은 여기 아즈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어요. 아즈는 그때입니다. 그때. 그때라는 게 뭐겠습니까? 바로 그 하나님의 그 완전한 지혜와 계획을 우리가 지켜서 우리의 목숨의 생명이 되고 우리 목에 은혜가 될 때죠. 될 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실 때, 또 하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가질 때, 그때 너는 내 길을 평안히 가겠고 행하겠고, 이제 가는 거죠. 한자로 단일 행자니까 행하겠고 이러겠습니다만 가는 거죠. 근데 이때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평안이는 샬롬에 대한 번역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평안이는 베타흐입니다. 베타흐는 안전이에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내가 안전하게 길을 가겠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안전하게 길을 걸어갈 것이며, 그리고 내 발이 거치지 않을 것이다. 여기서 이제 거치다라고 하는 것은 걸리는 게 없다는 거죠. 거치다, 그러니까 부딪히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가나프가. 그러니까 여기서 길을 걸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인생길을 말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평탄하고 큰 어려움을 겪지 않는 인생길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이것은 신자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든 다 목숨이 붙어 있단 말이에요. 살아있잖아요. 살아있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데, 우리는 왜 교회 안에서 성경을 읽고 성경을 배우면서 하나님의 그 완전한 지혜와 그 뜻을 알려고 하는가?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배우는데, 이것을 배우게 되면 바로 새 창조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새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배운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은, 다시 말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현재의 인생길은 바로 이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나야 평탄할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는다면 결단코 이 세상에서의 삶이 평탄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부정적으로 말하니까 협박처럼 들립니다만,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소망과 부활 소망으로 그것을 최고의 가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면 우리의 길이 평탄한 인생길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편안한 인생길을 위해서 돈을 벌어야 하고 또 이 다음에 늙어서라도 쓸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돈을 저축해 놓아야 되고 또 건강을 위해서 이것저것 챙겨 먹어야 되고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요, 하나님 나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와 하나님의 뜻을 가지게 되면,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그는 부수적으로, 부차적으로 저절로 되는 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24절에서는 만약이라는 말이 조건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만약 뭐뭐라면. 그래서 만약에 내가 누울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겠고, 이때 두려워하는 것은 무서워하는 겁니다. 파하드거든요. 보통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그때는 야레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파하드예요. 이 파하드는 뭐 이렇게 악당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개념, 공포를 말합니다. 공포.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누울지라도 무섭지 않을 것이며, 그리고 너는 누울 것이며, 너의 잠이 즐거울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예, 걱정거리가 있으면은 잠을 들지 못하잖아요. 일을 하든지 생각을 하든지 뭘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24절의 앞에서 그러는 거예요. 내가 누울지라도 무섭지 않을 거며, 그러니까요, 예, 걱정이 없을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너는 누울 거고, 누워서 또 잠이 오지 않는 불면의 밤을 보내지 않고, 너 잠이 깊은 잠을 잘 것이다. 여기서 이제 우리말 성경으로 의역을 해서 달다, 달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만 이건 아레부입니다. 그러니까 즐거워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잠이 즐거울 것이다. 그러니까요, 아주 단잠을 잘 수 있을 것이다 이 말이죠. 실제로 요즘에 사람들이 자고 싶을 때 자고, 누울 때 눕고 싶을 때 눕고, 또 누워 자려고 누웠다 해서 깊은 잠이 들고, 이거 안 되잖아요. 이거 안 돼서 뭐 약 먹고 뭐 난리를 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24절의 말씀은 바로 그겁니다. 사람이 이 세상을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있는 기본적인 본능, 수면에 관한 거예요. 수면.
예. 그래서 이 잠 두 다리 쭉 뻗고 마음 편히 깊은 잠을 잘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이 일들이 이 세상에 우리의 삶을 이렇게 가볍게 여기지 않아요. 잠자리까지, 음식까지, 살아가는 것까지 다 챙긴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왜 이렇게 나를 어렵고 힘들게 하는가? 어렵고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25절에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 마찬가지로 이제 파하드입니다. 공포죠. 갑작스러운 공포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지금 우리말 성경으로는 뭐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마라. 악인에게 닥치는 그랬습니다마는 악인에게 닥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악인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악인을. 그대로 직역하면 너는 갑작스러운 공포 때문에 두려워 말라. 그리고 멸망이 들어올 때 멸망으로부터 나온 악한 자들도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니까요, 갑작스러운 어떤 공포스러운 상황, 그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심지어 멸망당할 때 그것으로 인해 거기로부터 나온 어떤 악한 것들, 그래서 이제 악한 자라고 했습니다마는 악한 것들, 그런 것들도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니까 불 속에 뛰어들어도 불 속에 누가 너를 던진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길 가다가 강도가 갑자기 나타나서 칼을 들고 너를 위협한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마라. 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26절은 그 이유를 밝힙니다. 대저, 왜냐하면이에요. 왜냐하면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분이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의지하다, 의지할, 의지할 밑줄 치시고 케셀입니다. 케셀. 케셀은 허리예요. 허리. 허리에 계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요. 왜냐하면 여호와는 너의 허리에 계실 것이며, 또 뒤에 하나 더 있어요. 또 그는 너의 발을 걸리지 않게, 걸리다 밑줄 치시고, 여기서 이제 걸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서 걸린다고 하는 이것은 포로로 잡히는 것을 말해요. 걸리다라고 하는 것은 덫에 걸리는 걸 말해요. 그래서 포로로 잡히는 것. 내 발을 포획되는 것으로부터 또는 포로되는 것으로부터 지키실 것이다. 이게 뭡니까? 허리 안에, 이 허리 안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이 허리는 사람의 힘을 의미하거든요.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신다는 의미이고, 또 하나 우리가 이렇게 망하는 길로, 죽는 길로, 사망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공포 때문에도 두려워하지 말고 멸망으로부터 나온 어떤 악한 것들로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한 겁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이 완전한 지식 또는 이 완전한 지혜와 하나님의 뜻을 알면 반드시 알아야 하고, 왜요? 그것으로 이 세상이 창조되고 보존되고 통치되기 때문에 새 창조도 그것으로 이루어지니까 그것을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가지고 보호하는 걸 말해요. 우리도 그것을 갖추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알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셔야 되니까. 부활했을 때 바로 우리들은 그 완전한 하나님의 지혜와 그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들이 가지게 될 겁니다. 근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에게 갖춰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부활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을 지키면 이 세상에서 그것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아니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완전한 지식과 뜻은 성경이에요. 성경 말씀. 그러니까 이걸 이제 우리는 이걸 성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성경 말씀을 지키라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지켜라. 지켜야 한다. 왜요? 새 창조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새 창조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새 창조 앞에 우리가 온 세상을 회복시키는 재창조. 재창조를 우리가 할 것이기 때문에 바로 그것을 원하고 그것을 기뻐하고 그것을 하고자 하는 자는 성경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종말론적으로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비로소 어떻게 해요? 그냥 그러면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고 잠 잘 자고 먹을 거 잘 먹고 뭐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거 다 누리게 되고, 또 심지어는 외부로부터 오는 위협과 이런 위험들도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또 멸망할 길에서 또 우리를 멸망하게 하는 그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성경은요, 우리의 부활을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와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무엇보다 가장 우선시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현실의 삶을 이렇게 소홀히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능력이, 창조할 수 있는 이 능력이 우리의 일상생활에 소소한 기쁨과 즐거움과 우리들의 욕구까지도 채워줄 수 있는 것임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지식을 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그 일에 기쁨으로 자원하여 참여하시고 종말의 첫째 부활의 약속뿐만 아니라 현실적으로 누리는 실제적 유익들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이 성경은 부활을 위한 완전한 지혜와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으며 또한 그것은 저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또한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믿습니다. 모든 것의 해답과 모든 것의 완전한 답이 성경 이것만 저희들에게 주신 이 성경의 진가를 모르고 또한 그 유익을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는 이 땅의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종말론적으로 그 첫째 부활의 영광으로 인도하시며 또 그로 말미암아 현재적인 삶 속에서도 부와 명예와 즐거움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 진리가 이 땅의 모든 이들에게 하루속히 전하여지게 하셔서 성경을 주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